장사. 그러니까 이게 장사하는 사람들이 이게 딱 보면 어떡하겠어요? 뭐지 저게? 응? 저건 뭐 하는 거야? 그러면 이제 사람들이 자, 바울이 바로 철학자들, 철학자들이었는데 마술사라고 얘기하니까 철학자들인데 철학자들이 다 불살라게 뭐 가르치는 그래서 데메드리오가 그걸 봐서 그랬는지 바울이 말하는 게 인간이 만든 거 다 가짜라고 하면서 사람들이 이러면 자기 이제 주머니가 이제 문제가 되는 거예요.
언니가 앞에서 찍어. 응? 앞에 서가지고 쫙 찍어. 반듯하게 해가지고 찍어봐. 응. 아고라 장사하는 여기 서요.
그렇잖아요. 그 뭐 조각수가 얼마나 되겠어요, 그거.
찍어.
그런데 이제 이게 이제 신적인 영역이 있다 그러니까 사람들이 이제 극장되면서 사는 거거든요.
카메라 맞춰가지고. 지금은 옛날 장소?
그러니까 막 풍요가 일어나가지고요. 가이오와 아리스다고가 어디가 있어서 극장을 자, 그래서 여러분들 거기 칸칸이 칸칸이 전부 다 있죠?
어, 어떡해.
네, 칸칸이 칸칸이 전부 다 상점이에요, 상점. 그러니까 바울이, 예, 그렇죠. 여기 있죠. 여기 다 저기 아치 형태들 칸칸이 있잖아요. 그렇죠?
아, 저쪽이요.
상점인데 여기서 둘러쳐져 있는 거예요.
어, 나도 그 찍었어. 근데 이걸 안 보이게 찍었어.
엄청난 큰 시장이 여기 열려져 있고, 그 다음에 여기 시장에서 이렇게 쭉 가면 바로 아르카디우스의 거리라고 하거든요.
아, 그렇구나. 엄청나다. 엄청나, 엄청나.
아까 전에 우리 그 미니어처로 보셨던 항구로 연결이 되는 거예요.
대단하다.
항구에서 제일 먼저 오면요, 제일 먼저 보이는 게 이 극장이고요.
여기, 여기, 이렇게 위에만 찍을 사람.
여기가 사람이 얼마나 많겠어요.
근데 위에 찍, 위에만 찍어?
웅성웅성하는 소리가 산을 통해서 막 들리고, 극장에 뭐 여러 가지 환호성이 들리면 사람들이 오면서 뭐겠어요?
응, 위에만.
흥분이 된단 말이에요. 그러다 보면 여기 많은 소비도 하게 되고요, 구경도 하게 되고, 뭐 팔기도 하고 사기도 하고, 정부, 정치, 경제, 문화, 사회 안에들이 이런 아고라를 통해서 다 집결되어 있는 것들이 중요한 장소들이 바로 이런 지역이에요.
어. 하나, 둘,
그러니까 바울이 여기서 두 해 동안 사역을 했으니까 여기 세상 소식들을 다 있었고, 그래서 어떻게 해야 될지도 보이고, 상황도 보이고, 또 논쟁도 하고 이렇게 있어요.
음. 잘라. 됐어요.
그래서 바울이 공중 앞에서나 집에서나 복음 말씀을 전했다고 이야기하잖아요. 그러니까 이런 공중 앞에서 말씀을 전하기도 하고, 또 어떨 때는 저녁 때 모여서 제자들을 불러놓고 집에서 가르치면서 이렇게 했던 곳이 바로 이러한 지역이었다.
저쪽에서 그냥 찍어버려. 다 막아버려.
이쪽으로 보시고요.
벌칙으로 나네.
그러니까 우리는 이제 바울의 어떤 그런 정신들을 본다는 거는
우선, 우선 하고 할 어, 가자. 애들 온다. 어?